일임형 개인자산관리 계좌의 2년간 누적 수익률이 9.5%를 기록했습니다. ISA는 한 계좌에 예금과 펀드, 파생결합증권 등 여러 금융상품을 담을 수 있는 국민통장으로 불리며 지난해 3월 14일 도입됐습니다. 금융투자협회는 2월 말 기준 운용 3개월이 넘은 25개 금융사의 203개 일임형 ISA 모델 포트폴리오 누적 수익률을 분석한 결과 증권사가 10.9%로 7.3%의 수익률을 기록한 은행보다 3.6%포인트 더 높았다고 밝혔습니다. 최근 1년 수익률 역시 6.4%를 기록하며 시중 정기예금 금리보다 약 3배 이상 높았습니다. 회사별 평균 누적 수익률은 NH투자증권이 전체 누적 평균 17.5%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. 다음으로 메리츠종금증권이 16.6%, 신한금융투자가 13.5%, 키움증권이 13.1%, 현대차투자증권이 11.8% 등 순이었습니다. 은행권에서는 대구은행이 9.6%, KB국민은행 8.4%, NH농협은행 8.1%, 우리은행 8%, 광주은행 7.7% 등 순을 기록했습니다.